오늘 본문의 말씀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은 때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셨습니다. 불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 가운데 있게 됩니다. 자신들의 죄인임을 깨달아 알게 됐고요. 죄인으로서 하나님으로부터 진노의 심판을 받을까 하는 이런 두려움 가운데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가서 요청을 합니다. 당신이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와서 전해주시고 가르쳐 주십시오. 우리가 다시 불 가운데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심판을 받을까 두렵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모세가 중보자가 되어 달라고 부탁을 한 것입니다. 모세는 이러한 요청을 하나님 앞에 가서 아뢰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청을 옳다라고 인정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잘 아십니다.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를 잘 아시지요. 어쩔 수 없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아십니다. 죄를 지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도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청을 받아주셨습니다. 모세로 하여금 중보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도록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중보자 모세 때문에요, 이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에서 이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 받을 수 있는 이런 은혜를 받게 된 것입니다. 중보자 모세를 생각할 때요, 중보자 대신 예수님이 생각이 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이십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시켜주는 중보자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삶으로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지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진노의 심판을 대신 받고 운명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리게 된 것이죠. 화평의 관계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는 은혜를 받게 된 것입니다.
중보자 되신 이런 예수님의 은혜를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삶 가운데서 죄를 지을 때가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기에 참 부끄러울 때가 이렇게 있죠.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더 예수님의 피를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요, 중보자 되신 예수님의 피를 보시고 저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받아 주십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지금은 부활 승천하셔서 살아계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중보자가 되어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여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신 것이지요. 중보자 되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감사하고요, 예수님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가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중보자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나가서 중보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중보자의 사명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여러분 가족들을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중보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참 좋은 교회 성도님들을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중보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위에 믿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중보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을 그들에게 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피를 붙잡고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중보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장막으로 돌아가라고 하셨습니다. 모세는 곁에 있으라고 합니다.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서 지키도록 이렇게 권면하라 라고 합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합니까? 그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는 밝혀주고 있습니다. 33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 지켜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길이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우리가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복된 길, 생명의 길, 평안의 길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복된 말씀, 축복의 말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가르치시길 바랍니다. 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복받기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써 그들이 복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주는 중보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중보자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구원받게 해주시고 축복받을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중보자 되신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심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와 같은 복된 길을 세상 사람들에게, 자녀들에게, 이웃들에게, 우리 참 좋은 교회 성도님들에게 알려주는 중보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